나는 고양이다. 남들이 귀엽다며 홀리게 만들어 고장나게 만들어버리는 치명적인 고양이다. 어떻게 그렇게 귀엽냐고 비결을 알려달라 한다면 인간 중에 누군가가 이런 말을 하는 것에 빗대어 단문해주고 싶다. 나는 그렇지 않아 본 적이 없어서 그 부분에 대한 피드백은 하기 힘들다는 오만하지만 정점의 선자에 여유가 섞인 말을 인용해 나는 귀엽지 않았던 적이 없어서 귀엽지 않을 때가 없을 거라 그 질문에 대답하기 어렵다고. 흔히 고양이들에 대해 인간들이 꽤 오해하고 있는 것들이 많다. 가령 고양이는 스킨십을 싫어한다 라거나 말이다. 인간들아, 너희에게 하고 싶은 변론은 너희도 똑같이 생각해봤으면 하는 것이, 너는 내가 원하지 않는 타인이나 원하지 않는 타이밍에 스킨십을 하는 것을 좋아하냐고 물음을 던져주고 싶다. 왜 내가 원하지 않는 상대와 원하지 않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 것이냐. 나는 스킨십을 좋아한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처럼 말이다. 아마 다른 친구들도 스킨십을 좋아할 것이다. 우린 같은 고양이끼리도 그루밍으로 친밀함을 표현하고 애정을 보이기도 할 정도이고, 목 주변을 비비어 내 것, 내 장소라는 마킹을 할 정도이다. 그런 우리가 스킨십을 싫어한다고? 그건 원하지 않는 사람을 싫어하는 것이다. 우리는 꽤 험난하게 지내져 왔고 사방엔 생각보다 많은 위협이 우리의 조심성과 예민함을 키워왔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 경계심이란 것을 생존 무기로 선택했다. 우리에게 정말 큰 적이 누구냐 한다면 인간을 빼놓을 수 없다. 정말 아무 이유 없이 우리에게 해를 가하는 그런 대상은 보통 인간이다. 개중에는 우리가 인간에게 피해를 준다며 화풀이 아닌 화풀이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심심풀이로 위해를 가하는 경우도 있다. 그런 인간이란 존재에게 경계심을 거두는 것은 몹시 어려운 일이다. 실제로 다른 고양이 친구들은 자신 집사에게도 끝까지 경계심을 거두지 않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고 한다. 나도 우리 집사가 아주 경계되었다. 사 년을 전 집사와만 살았기 때문에 더욱더. 그걸 알아서인지 우리 집사는 꽤 많이 노력하더라. 나에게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는 것이 전혀 없었다. 내가 무얼 좋아하는지 천천히 살폈고 내 심기를 거슬리게 하지 않았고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는 모습을 보았다. 그런 모습에 경계를 안 풀긴 오히려 힘들었고 집사에게 경계심을 거두었다.
집사는 나에게 아주 이로운 존재라는 것이 각인되었고, 그런 존재가 나를 사랑스럽고 섬세한 손길로 쓰다듬는 것이 어떻게 싫을 수 있냐는 것이다. 집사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스킨십을 할 때 상당히 조심하며 섬세하게 터치해준다. 내 심기를 거스르는 거친 행동이 전혀 없다. 그렇기에 난 집사를 믿고 내 몸의 온기를 나눠준다. 다른 인간들이 이런 부분에서의 고민이 있었다면 앞으로는 꼭 인지해 주었으면 한다. 우리도 우리가 지치게 만드는 경계심이란 것을 가지고 있고 싶지 않다. 지금 말한 것들 고양이인 내가 보기에도 웃기지만 인간들 사이에서도 똑같이 통용되는 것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너희들이 동의할진 모르겠다. 나는 고양이니까. 너희 인간들이 어떤진 모르겠다. 너희도 너희 세상에서 무탈하고 행복하게 고양이같이 살았으면 남들과 행복하길 바란다.